홍해 바다를 건넌 이스라엘은 수르 광야에 도착하여 마라의 그 쓴물을 단물로 바꾼 모세의 힘에 힘입어 무사히 생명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엘림을 거쳐 신 광야에 도착했죠. 거기서 만나를 먹게 되었습니다. 가짜 고기요, 중국산 가짜 삼겹살을 먹고 힘을 냈습니다. 그리고 르피딤에 도착합니다. 이 르피딤은 레피딤, 곧 빛나는 등불이라는 어원에서 유래했는데 휴식, 쉬는 곳이라는 뜻이 됩니다. 현재 와디 피란이라는 곳입니다. 이 르피딤에 도착했는데 역시 광야에서는 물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SB, SB, SB 방송을 떠들었던 거죠. 이 목마른 갈증은 물 외에는 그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생수만이 답입니다. 모세는 그래서 돌에 맞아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모세의 오른팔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그래서 호렙의 바위를 내리쳐서 물이 터져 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이곳을 마사와 므리바라고 명명하죠. 마사는 시험했다, 하느님을 시험했다. 므리바는 다투다. 모세하고 다투었다 하여 마사와 므리바라고 명명했습니다. 이 르피딤은 시나이산에서 북서쪽으로 20km에 위치해 있습니다. 거기로 가려고, 시나이산으로 가려고 하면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 외길을 따라가야 하는데 엄마야, 마동석처럼 생긴 족장이 단단한 근육질로 단련된 병사들을 데리고 딱 버티고 서 있네요. 누가 봐도 산적대였습니다. 지나가던 행인들 조금씩 세금 명목으로 거두면서 아마 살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두목 마동석이 말을 하죠. 오늘 맞기 좋은 날이다. 한 대 맞을래? 아니면 10분의 1 내고 편안하게 갈래? 르피딤이 휴식이라는 뜻인 건 알지? 생각 잘해라. 여기서 영원히 쉴래? 아니면 네가 갖고 있는 그 지팡이 나한테 줄래? 모세는 지팡이가 없으면 힘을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두목에게 대답합니다. 마, 네가 좀 맞아야 되겠다. 한판 맞짱 뜨자. 이렇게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모세는 연로하여 전장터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 올라서 군을 지휘합니다. 이때 이 마동석과 그를 따르는 군인들이 얼마나 삼겹살을 처먹었던지 막 근육 힘이 막 그래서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기도합니다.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이스라엘이 밀렸다는 거죠. 하여 아론과 후르가 아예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팔꿈치를 이렇게 딱 받쳤습니다. 전투는 해가 질 때까지 이어졌는데요. 정말 대단한 전투였습니다. 이 아말렉 족속이 얼마나 거머리 같았느냐면요. 400년 후에 사울왕이 정복을 하러 갔는데 정복을 할 수 못합니다. 그리고 다윗 왕이 정복을 했는데 표면적으로만 정복합니다. 나중에 유다 히즈키야 왕 때에는 시므온 지파가 정복을 하는데 일부만 정복을 하고요. 바빌론 유배 시절 에스텔 황후를 모함에 빠뜨렸던 하만, 그리고 그의 10명의 아들과 후손들이 그때 멸절합니다. 얼마나 끈질겼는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를 야훼 니시, 야훼의 힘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힘이라고 하느님을 찬송했던 것이죠. 얼마나 대단했으면 처음으로 기록을 했겠습니까? 역사를 글로 처음으로 기록한 데가 이 전투입니다. 자, 그런데 모세가 왜 하필 이 시나이 산으로 이스라엘을 데리고 왔을까요? 왜 시나이 산으로 데리고 왔을까요, 여러분? 좀 드라마 좀 보시고 상상력 좀 키우십시오. 자기 부인과 두 아들이 거기 있다니까요. 전투에 승리한 장군이 이제 당당하게 이제 입성하는 겁니다. 옛날에 장인 댁에 빌붙어 살 때는 모세가 얼마나 기가 죽어서 살았습니까? 무능한 사위, 왕따된 남편. 그래서 복날이 돼도 삼계탕 한 그릇 삶아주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갑자기 왕이 되어 돌아오는 사위의 소식을 듣고 마중 나오지 않을 수 없었던 겁니다. 모세가 관심법으로 나는 장인어른 마음을 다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만 하면 장인은 뼈도 추스릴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퍼뜩 온 겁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손자 둘을 데리고 구찌 옷에 루이비통 유치원 가방을 사서 입혀갖고 메고 온 것, 찾아온 것이죠. 상황은 역전되었습니다. 옛날에는 그 엄마들 그 수십 년 전의 일까지 맨날 이렇게 꺼내잖아요, 남편한테. 그것처럼 이렇게 막 잔소리를 얼마나 해댔겠어요?
그런데 이제는 모세가 부인과 장인어른을 앞에 모시고 또 아들놈 둘을 앉혀놓고 군대에서 있었던 그 전투를 뻥튀기 해서 노가리를 까기 시작한 겁니다. 파라오의 코브라를 먹었다는 둥, 황소 개구리를 보내갖고 괴롭혔다는 둥, 바다를 건넜는데 어쩌고 저쩌고 밤새도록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애들은 자는데, 그렇게 해서 견디다 못한 장인 이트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집트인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신 주님께서는 찬미 받으소서. 됐나? 이제 좀 자자. 처음으로 선교에 성공한 장면입니다. 어쨌든 밤새 뜬 눈으로 지낸 장인이 아침에 보니까 뭐 또 사람들이 다 사열을 해 있는 거죠. 자기한테 보고하러 왔다는 거죠. 그래서 평소 말이 많던 장인이 한마디 해줍니다. 그래도 조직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면 얼마나 좋겠어, 사위. 이렇게 얼마나 멍청하게 보였으면, 그죠? 이렇게 좋은 말로 했겠어요. 그렇게 해서 그대로 합니다. 어쨌든 정말 모세는 외로운 나그네라는 첫째 아들 게르솜의 이름 그대로 그렇게 살다가 이제 둘째 아들 엘리에제르, 하느님이 나의 도움이 되셨다라는 그 섭리 그대로 이제 팔자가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도착한 곳이 바로 오늘 시나이산입니다. 모세는 하느님을 만나러 시나이산에 올라가죠. 마치 우리 지세포에 해무가 덮이듯 시나이산에 연기가 가득 덮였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앞에 떨기나무가 계시였다면, 곧 하느님의 갑작스러운 현현이었다면, 이제 시나이 산에서의 만남은 준비된 만남이었습니다. 시간과 장소를 미리 말해주고 난 후의 만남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전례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와 이유, 의미가 담겨 있으니까요. 그래서 계약이 체결이 되는데요. 이 계약은 바로 약속과 이에 따른 신뢰가 따라오겠습니다. 지세포 성도 여러분, 삶이 누구에게라도 하나의 광야로 다가오는 법입니다. 그래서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쉬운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남편이 좋아도 지랄 같은 성질이 있잖아요. 아무리 부인이 이뻐도, 그래서 9가지 잘해도 한 개만 잘못하면 삐지잖아요. 이스라엘의 이 혹독한 길이 내가 걷고 있는 길과 다르지 않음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시나이산 꼭대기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봉헌할게요.